안녕하세요. 주일을 사모하며 준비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말씀의 주제는 엘샤다이입니다. 본문의 상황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의 근원이 되겠다고 약속하신 지 10년이 지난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가 75세입니다. 10년을 기다렸지만 아직 아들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셨지만 그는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기억할 때마다 죄의식에 사로잡히며 아내 사래를 원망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려 13년 동안이나 아브라함에게 침묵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이십니다. 엘샤다이의 엘은 전능함을 의미합니다. 샤다는 장엄한 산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장엄하시고 변함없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샤다라는 뜻의 단어는 사랑하는 아들을 향하여 끝없이 젖을 공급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은 절대 권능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우리의 진정한 필요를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를 축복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7장 2절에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리라 하리라고 하시며 5절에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모든 백성의 아비가 되게 하셨습니다. 15절에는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꿔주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모든 백성의 어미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엘샤다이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모든 일을 하나님은 행하시고 풍성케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하루가 되셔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엘샤다이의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엘샤다이 엘 엘요나 아도나이 영원히 동일하신 주의 이름.
능력 엘샤다이 엘샤다이 엘캄카나 아도나이 찬양하며 높이리 엘샤다이.